안녕하세요, 정준하입니다. AKA MC 민지고요. <laughs> 아, 사실 그 제가 쇼미더머니 5 예선에 이렇게 하기 전까지만 해도 뭐 그 전에도 뭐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그 이 벌칙을 수행하게 되고 사실 하시한테 엄청 원망을 많이 했던 시절이 있었죠. 예, 제가 너무 힘들었고 근데 사실 이렇게 힙합의 MC를 힙합 프로그램의 MC를 맡게 되니까 사실 제일 고마운 게 사실 지금은 하하씨입니다. 예.
어,
제가 이런 프로그램을 MC를 맡게 됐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진짜 엄청나게 전 너무 젊어지는 것 같고, 예.
네.
사실 이제 고등 래퍼 하면서 이 고등학생들과 이 촬영장에서 이렇게 봤을 때 제가 엄청난 충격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. 지금 고등학생들의 어떤 현실과 젊은 청춘들의 어떤 그 현실, 지금 엄청나게 이렇게 많이 힙합을 사랑하고 즐기고 애정이 엄청나게 많구나라는 걸 느끼면서, 예, 이런 프로그램의 MC가 됐다는 거가 지금 사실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너무 영광스럽고, 사실 지금 최근에 뭐 프로그램 많이 하지만 요즘 가장 행복하게 즐겁게 촬영하는 프로그램이 사실 이, 예, 고등 래퍼입니다.
네. 네. 아, 그래요?
예, 나올 때마다 제일 기분이 좋고 굉장히 젊어지는 것 같고, 예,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.
네네. 네.
예.
저는 그 SNS를 통해서 고등래퍼가 제작된다는 걸 봤습니다. 연락이 오기 전에 먼저 봤어요.
아, 그러세요?
네.
네네.
아, 그래서 생각했죠. 역시 CJ와 Mnet은 국가의 발전을 위해 뭘 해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구나.
네.
그래서 곧 있으면 저에게 연락이 오겠구나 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아,
그런데 역시나 연락이 오더군요. 네, 저는 힙합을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힙합이 가야 할 길에 대해서 항상 생각하고 또 제가 어디로 가야 되나 목말라 하고 있었는데 참, 고등 래퍼가 딱 이거다.
네.
우리의 미래, 다음 세대들과 우리가 소통을 해야 된다.
그렇죠.
이런 생각이 되게 강하게 있었습니다.